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한국 정치사의 이제 전면에서 움직이고 있는 정치인들을 보면은 굉장히 많은 권리를 주장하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국회의원들이 갖고 있는, 향유하고 있는 187개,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얘기들을 하니까 특권이 있어가지고 누리는 건 당연하고, 일반 국민들도 참 저지르기 어려운 여러 가지 범죄 사항을 갖고 있는데도 지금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뭐 다른 역할들을, 중요한 역할들을 국가 재정으로서 지원되는 급여를 받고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러니까 국가가 혼란스럽지 않는가. 물론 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고 그 어떤 인류가 생존하는 동안에 또 인류가 어떤 조직을 만들었고 집단하는 과정에서 완전히 올바른 어떤 세상이 있겠습니까만은, 가능하다면은 지금처럼 이제 그 문명이 골고루 다 모든 사람에게 지금 익숙해지고 여러 가지 뭐 정보통신기기도 갖고 있고 이런 세상에서도 그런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것은 좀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전처럼 뭐 양반들이 있어가지고 노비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양반들의 그 어떤 형태들이 많이 있었죠. 뭐 처도 있고 첩도 있고 본부인 있고 왕들은 말할 것도 없고. 그러나 지금은 이제 그런 세상이 아니죠. 뭐 이렇게 북한처럼 세습적인 그런 정치가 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지금 현재는 지금 5년마다 대통령을 국민들에 의해서 선출하니까 단임제로, 그것도 이제 아쉬운 점 빨리 바뀌어야 되겠지만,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을 보고 있는 우리 김종민 SNL 파트너스 변호사, 이분은 제가 한 몇 번 방송을 올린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글을 많이 쓰시는 것 같아요. 실속 없는 형식과 명분에 집착해 부국강병 도외시했던 조선처럼 정치권 역사의 교훈에서 눈 돌려 리더는 헌신하고 책임지는 자리, 전문가 의견 중시하고 뚝심 있게 구체적인 문제 해결에 전념해야. 이런 이제 그 내용인데, 그 이제 책임지지 않는 사회, 보이지 않는 리더, 이런 제목으로 글을 써놓으셨습니다. 여기서 이제 그 뭐 우리나라가 예전에 임진왜란 이후로 포로로 끌려갔는데 15만 명이 일본에 끌려간 모양이에요. 거기서 5천 명 정도가 돌아오고, 그때 노예가 어떻게 거래가 됐냐 그러면은 조총 한 정에 조선 노예 40명을 살 수 있었고, 포르투갈 상인에 의해 유럽까지 팔려갔다.
이렇게 이제 돼 있습니다. 참호관. 그 다음에 이제 뭐 또 조선 말기에 또 이제 일제의 어떤 그런 부분도 지금도 여러 가지 얘기들을 하고 있죠. 근데 이제 그게 참 민초들의 원인이 제공한 게 아니고 왕조를 형성했던 그 부분들, 그 다음에 주변에서 권력 갖고 무슨 검문세가들이 얘기가 나오는데, 지금도 무슨 내가 우리 야인시대입니까? 어디에 보면은 내가 안동김씨 김두한 씨 이렇게 이제 예측을 하는데, 물론 능력이 있었으니까 그 시대의 검문세가들이 됐겠지만은 그 사람들의 어떤 책임도 막대하죠. 결국은 이제 우리가 일제 치하에서 한 36년간 뭐 그런 생활을 했던 것도 실은 왕족들이었고 그 다음에 검문세가들이었죠. 주변에서 일하는 사람. 문제가 있었을 때는 참 노예로 있던 사람들, 일반 평민들, 서민들, 스님들까지 나서서 국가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그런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이제 쭉 한번 글을 써놓고 계시는데, 이 중에서 권위는 의무와 함께한다. 날아오르는 모든 것은 그 비상의 아름다운 만큼 정직한 헌신을 요구한다. 지금 그러니까 이제 우리처럼 참 근근히 먹고 살면서 어떻게 뭐 세금도 많이 내지는 못하지만 조금씩 세금 내면서 먹고 사는 사람들은 주변에 큰 영향을 끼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 소위 말하는 정치인들과 우리가 보통 국회의원들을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제 요즘 이제 규모가 커가지고 강력 단체장들, 그 다음에 뭐 고위공직자들. 훌륭한 리더는 자신의 몫보다 더 많은 책임을 지고 자신의 몫보다 더 적은 대가를 얻는다. 국가 역할은 국민 삶의 질을 개선하고 균등한 기회를 바탕으로 공정한 경쟁의 장을 마련하자는 것이다. 민심도 중요하지만 국민의 의견을 앞서가야 하고 이것이 정치 리더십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요즘 뭐 여러 가지 집단들이 있죠. 어떤 사람이 뭐 옳고 그르고 뭐 다른 걸 다 떠나가지고 하여간 이 사람 밀어야 되겠다 그러면은 거기에 반대되는 모든 사람들은 뭐 역적이지. 그런 집단들이 있습니다. 많이 구성이 돼 있죠. 꼭 연예인들한테 몰려있는 그 팬들처럼. 그러나 이제 그런 연예인들의 어떤 책임하고 우리나라의 대통령하고 정치인들의 책임은 큰 차이가 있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지지하고 그 사람들을 응원할 때는 응원하고 지지하는 사람들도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 내가 이 지지한 사람이 과연 우리 국민 전체적으로 살아가는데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인가? 그런 걸 한번 판단해보고 지지하다가도 한번 돌아서서 한번 생각을 해보고 내가 과연 올바른 일을 하고 있는가. 인간은 <clears throat> 우리 그 동학에 이제 그때는 동학이라고 안 했습니다만은 우리 최재우 선생님이나 그 다음에 최시형 이런 분들은 양천조라고 그랬잖아요. 한 사람 한 사람이 전부 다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다 들어있다. 아주 귀중한 사람들인데 스스로 그렇게 생각한다면은 어떻게 정말로 국가에 대해서 나쁜 짓을 많이 하고 리더가 돼서는 안 된 사람, 그 다음에 이북에 지금 3대 세습을 해갖고 이북에는 지금도 아사자들이 있다고 그러죠. 그리고 지금 탈출해갖고 우리나라에 온 사람들 보면은 얼마나 탈출하는 과정에서 뭐 손목을 자르고 말이지. 그 다음에 중국으로 팔려가서 여러 가지 참 비인간적인 생활을 하고 그런 우리 동포들이 지금 이북에 2천만 명 이상이 되는데 그렇게 꾸려가고 있는 북한 집단을 추종한다거나 거기에 편을 들어서 생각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갖다가 뭐 지지하고 응원한다면은 그 예전에 우리 선조들이 그 아주 엄혹한 양반 상놈 사이에서 목숨을 걸고 우리 국민들을 갖다 깨우치려고 했던 그 선지자들 면목이 없는 거죠. 다행스럽게 그래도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을 우리가 만나가지고 지금 이렇게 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분들의 어떤 치적이라든가 그분들의 행적에 대해서 물론 이제 과도 일부 있겠지만은 하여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계속 물고 늘어지고 말이지. 자기들은 6.25 동란의 전쟁에 참여하지도 않았으면서 또는 군대도 갔다 오지 않았으면서 그때 참전하고 그때 군대 갔다 오고 지금 군대 가서 병역을 필하고 일하고 있고, 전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은 대학에서 강의하는 교수들이 군대 갔다 와서 복학한 학생들이 예비군 훈련 갔다 온다고 그걸 갖다 감점 처리를 하고, 이런 사람들이 대학의 강단에 서거나 지도자들이 되면 안 되겠죠 라고 이분이 써놓으신 거예요. 그렇게 표현은 안 하지만은 정치에서 말하는 좋은 성과는 현재 세대와 미래 세대의 필요한 이익의 균형을 추구하는 입법이다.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 보다 무엇을 어떻게 일관성 있게 끌고 나가느냐. 근데 여기도 중요하지만 아까 한번 읽었던 민심도 중요하지만 국민의 의견을 앞서가야 하고 이게 정치 리더십이다 이거지.
국민한테 요구할 때는 요구하지만 결국은 그 결과가 전체 나라와 국민을 위해서 꼭 필요한 그런 결정을 할 수 있는 이제 쭉 이제 뭐 드골 대통령 얘기도 써놓으시고 했는데 우리한테 필요한 건 마지막입니다. 리더는 더 나은 삶, 더 나은 세계를 위해 형태를 부여하는 사람들이다. 혼돈 가득한 이 시대에 자신은 지옥에 떨어지더라도 국민은 천국에 보내기를 원하는 리더는 어디 있는가? 그리고 그런 리더들이 있었죠. 박정희, 그 다음에 이승만, 이런 분들이 그런 리더들이에요. 자기들은 그냥 대통령을 하고 대통령 되기 전에 40 몇 년을 외국에 떠돌아다니면서 독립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국가를 지키고 있다가도 또 민심 때문에 하하에 떨어가지고 나라에 들어오시지도 못하고 하하에서 돌아가시고, 박 대통령은 우리 영부인, 그 다음에 본인 두 분 다 흉탄에 돌아가시고, 그 정신을 따님이 이었었는데 무슨 말도 안 되는 경제 공동체, 묵시적 뭐 이런 비법률적 용어를 만들어갖고 그분을 갖다가 탄핵을 시키고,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정치인들도 어떤 스스로 깨달아야 되겠지만 국민들도 자, 우리가 누구를 지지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다시 자문하시고 좋은 정치적인 리더를 살려낼 수 있는, 키워낼 수 있는 그런 정치 풍토는 또 국민들이 만드는 거죠. 그런 우리 대한민국이 됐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